안녕하세요. 여기는 완주군 동상면에 위치한 꿈나무 체험관찰학습장입니다. 꿈나무 체험관찰학습장은 교과 연계 체험으로 동물 체험 및 생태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께 꿈나무 체험관찰학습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실내 체험장입니다. 먼저 실내 체험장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실내 체험장입니다. 실내 체험장은 동물들에게 당근 먹이를 줄 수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대한민국 팔 대 오지 동상밤티 영농조합법인에서 운영하는 꿈나무 체험 관찰 학습장입니다. 저희 체험장은 누리과정과 초등학교 교과 과정과 연관된 체험을 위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저희 체험장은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이며 평일에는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토요일, 일요일, 공휴일은 예약 없이 일반 손님들도 입장이 가능하시고 음식물 반입이 되는 체험장입니다. 기타 자세한 내용은 전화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